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앵커 브리핑 시작하겠습니다. 온인주입니다. 자, 주식시장에서 제도 변화는 투자자들에게 기회가 되기도 하고 위험이 되기도 합니다. 주주 가치를 높인다는 취지로 추진되는 상법 개정안. 그런데 이 법을 앞두고 상장 폐지를 선택하는 기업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오늘은 왜 기업들이 주주와 이렇게 헤어질 결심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투자자들이 어떤 점을 주의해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현황부터 보시죠. 올해 들어서 자진 상장 폐지를 위해서 공개 매수를 시도했거나 현재 진행 중인 상장사는 이렇게 네 곳입니다. 상법 개정안 통과 가능성이 커지면서 지배구조 리스크를 줄이려는 움직임이 나타난 것으로 풀이됩니다. 상법 개정안은 국회 일정 중인 내일이나 모레 중에 국회에서 처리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주요 내용은 전자주주총회 도입, 감사위원 분리 선출 의무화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제 실제 시행까지는 시간이 걸리겠지만 통과 이후에는 소송 리스크, 경영권 공격, 소액주주 활동 이런 것들이 더 활발해질 수 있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이런 변화를 부담스러워할 수 있고 극단적으로는 상장 폐지를 통해서 주주와의 결별을 선택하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움직임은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에도 정부가 밸류업 프로그램을 추진하면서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내걸었습니다. 자, 다음 화면 보시죠. 제도 변화의 불확실성을 피하려는 기업들 사이에서 자진 상폐 바람이 한 차례 불었습니다. 당시에는 락앤락, 제이시스 메디컬, 커넥티드 웨이브 등 다수의 기업들이 공개 매수를 통해서 상장 폐지 절차를 밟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는 상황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최근 자진 상폐를 시도한 기업들이 주주 반발로 순조롭게 진행되지 못했습니다. 한솔 PNS는 올해 공개 매수를 두 차례나 진행을 했지만 목표 지분율인 95%를 채우지 못했고 텔코웨어도 낮은 매수가에 반발이 컸습니다. 지난해 상폐 경험으로 투자자들이 가격의 정당성에 더 민감해진 결과입니다. 이런 움직임은 앞으로도 더 늘어날 수 있습니다. 상법 개정이 통과되면 지배구조가 불투명하거나 최대주주 지분이 많은 기업들이 경영권 강화를 위해서 다음 화면 보시죠. 상장 폐지를 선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최대주주 지분율이 높은 기업엔 신중한 투자가 필요하다는 조언이 나옵니다. 지금 화면에는 한화투자증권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최대주주 지분율이 80%를 넘는 기업들 참고해 보셔야겠습니다.
자, 그렇다고 해서 이런 현상이 무조건 부정적인 것만은 아닙니다. 상장 폐지를 택하는 기업이 나오면서 오히려 시장의 체질 개선이 진행될 수 있다는 시각도 있습니다. 상법 개정은 소액 주주 권리를 보장하고 지배구조 투명성을 높이기 위한 제도적 장치입니다. 이런 과정을 거치면서 한국 시장은 단기적 진통을 치르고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를 위한 기반을 다지는 계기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시장에서 특히 주목해야 할 또 다른 상법 개정 이슈가 있습니다. 바로 3% 룰입니다. 기업에서 감사나 감사위원을 선출할 때 최대 주주의 의결권을 3%로 제한하는 규정입니다. 쉽게 말하면 대주주가 지분율을 아무리 많이 갖고 있어도 20%, 30%, 50% 가지고 있어도 감사 선임 투표에선 딱 3%만 행사할 수 있게 막아놓는 겁니다. 취지는 대주주가 감사위원을 자기 편으로 뽑지 못하게 해서 기업 감시 기능을 강화하고 소액주주 권익을 보호하자는 겁니다. 하지만 기업 쪽에서는 이러한 제도에 대한 반발도 있죠. 대주주가 경영을 책임지는데 감사 선임 권한을 사실상 이렇게 빼앗으면 경영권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회사 의사결정이 마비될 수 있다는 입장도 있습니다. 특히 외부 세력의 경영권 공격, 이른바 먹튀 세력이 감사 자리를 차지해서 회사를 흔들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됩니다. 즉 소액 주주 보호와 경영권 안정, 그 사이의 균형을 어떻게 맞출지가 핵심 쟁점인 겁니다. 자, 먼저 오늘 코스피 일중 그래프 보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오늘 시장 보시면 오전 10시 30분을 기점으로 했을 때 장중에 이렇게 뚜렷한 V자 반등을 보였습니다. 이때 속보로 전해졌던 게 바로 민주당이 상법 개정에 3% 룰을 포함하는 방안으로 추진한다라는 보도가 있었습니다. 그러면 시장이 빠르게 반등을 했는데요. 하지만 12시 30분경에 3% 룰을 두고 지금 이견이 있다는 속보가 전해지면서 이렇게 반등 탄력은 다소 둔화되는 모습입니다. 결국 오늘 시장은 상법 개정안의 내용과 강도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다고 볼 수 있는데요.
계속해서 다양한 경제 이슈를 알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AI 캐스터 권미정이었습니다.